자, 안녕하십니까. 투맨사의 slim body 어쿠스틱입니다. 네, piezo 픽업이 달려있고요. 이렇게 배터리 들어가는 액-, 액티브 타입이고, 이렇게 볼륨 pot과 presence, treble, middle, 베이스 이렇게, 그리고 배터리 체크 버튼이 있는 픽업이 달린 기타입니다. 우선은 픽업 자체의 성능은 네, 좋다 하진 않습니다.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게 좀 연식이 좀 있습니다. 근데 그 연식이 있는 게 안 좋게 작용했다기보단 뭔가 잘 익은 맛이 나는, 뭔가 새 기타를 사면 뭔가 날 것이라고 치면은 얘는 뭔가 잘 익은 듯한 냄새가 나는 그런 아주 소리가 깜짝 놀랐습니다. 처분하려고 했는데 소리가 너무 좋아서 되게 놀랐습니다. 그래서 막 판매를 꼭 해야겠다 이런 마인드라면 제가 뭐 저렴하게 내놓겠죠. 근데 그래도 좀 이 잘 익은 소리가 나는 기타를 좀 더 소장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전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좀 이십오만 원에 사가실 분이 계시면은 네고 없이 판매해드리긴 하겠습니다. 이게 하자가 있습니다. 하자는 여기 열두 번째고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번째 fret부터 그 뒤에 fret까지 누르기가 좀 힘들 겁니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번째 fret부터 끝에 fret까지 이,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뭔가 물리적인 뭔가 힘에 의해서 좀 눌린 느낌이 있어요. 깨지진 않았거든요. 근데 눌려가지고 트러스 로드 조절 잘 됩니다. 근데 눌려가지고 여기는 기타 샵 가서 복원 작업을 하, 하지 않으면은 이 fret은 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쿠스틱을 하면서 일렉 기타처럼 뭐 막 현란하게 막 속주를 막 여기 막 tapping하고 이러진 않을 거니까 음 그냥 뭐 적당하게 G 코드, 뭐 그냥 하이 코드 뭐 이 정도? 이 정도 쓴다. 문제 없어요. 뭐 이 정도 거의 저는 뭐 어쿠스틱을 뭐 어쿠스틱으로 뭐 뭐를 하는 연주자분들을 여러 번 봤지만은 십, 거의 십이? 아니야, 칠 프렛, 구 프렛 이상을 막 많이 쓰는 분들을 막 별로 못 봤어요. 십이 프렛 이상까지, 십이 프렛까지 쓰는 분들 여러 번 봤는데 이 이상은 막 글쎄요, 뭐 그닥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쓰실 분들은 쓰죠. 뭔가 더 화려하고 그런 예쁜 소리 여기서도 낼 수가 있는데 그 정도의 수준이나 그런 연주를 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이 기타는 되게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프렛 마감 뭐 저렴한 기타들을 아실 분들 알다시피 여기 날카로워가지고 이렇게 하면 손이 베이는 느낌인데 뭐 프렛 마감 나쁘지 않고, 제가 최근에 한번 줄 갈면서 이 fret도 한번 그 지에이치에스의 그 Fast Fret 발라가면서 천으로 그 녹 같은 건 좀 제거를 좀 했습니다. 어, 소리가 정말 상상도 못한 과장한 게 아니라 진짜 좋은 소리가 났어요. 제가 과장 안 하고 팔, 팔려고 했었는데 아주 싼 값에 내놨겠죠. 그렇지가 않아요. 이렇게 이쪽도 뭐 잡, 잡기가 뭐 나쁘지 않고, 뭐 여기는 쓸 일이 그 별로 없죠. 자, 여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번 줄, 이번 줄을 여기 일, 이, 삼, 사 프렛까지는 치고 이렇게 잡고서 세게 치면 buzzing이 좀 있어요. 근데 이건 트러스 로드 조절이나 뭐 이런 데 살짝 만져주거나 하면은 금방 잡힐 문제라서 이건 큰 고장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기타 좀 만진 분들은, 저도 이 다음번에 줄 갈 때는 여기 한번 트러스 로드 조절 살짝 해가지고 buzzing 안 일어나는 포인트 잡아서 네, 수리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buzzing이 조금 있어요. 근데 제가 신경 쓸 부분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뭐 핑거스타일도 한번 해보자면, 아, 너무 오랜만이다.
하, 까먹었다. 쟨. 진짜 아, 죄송합니다. 자, fingerstyle은 넘어가도록 하고, 자, 픽업의 사운드를 좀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픽업은 솔직히 저는 뭐 엘알백 Anthem 같은 거 뭐 중고 매장에서 bulk로 된 거 사다가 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걸 비싸게 올렸잖아요. 안 팔리면은 뭐 당분간 지금은 좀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지만, 생활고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대충 먹고만 살고 있는데, 이걸 좀 벗어나고 좀 살만해지면은 얘한테 엘알백 Anthem 그 픽업을 여기다 달 생각입니다. 기타 자체의 사운드가 훌륭하거든요. aging이 아주 고소하게 그냥 고소하게 잘 됐습니다. 자, 한번 픽업 사운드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렉 기타를 주종목으로 바꿨기 때문에 어쿠스틱을 안 만진 지 좀 돼가지고 칠 줄 아는 곡이나 이게 지금 없어가지고 좀 좋은 연주를 못 들려드린 점은 사과를 드립니다.
자, 느끼신 분들은 있을 텐데, 자, 여기 한 여기쯤에서 세게 튕기거나 튕기면 뭐 buzzing이 살짝 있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그 말씀드렸다시피 금방 잡혀버리고, 이것만 듣고서는 제 환경에서 이게 얼만큼의 사운드를 내주는지를 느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교 대상의 기타를 가져왔는데 환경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우선 일렉기타 앰프에 꽂은 소리고요. 일렉기타 엠브이오십, 복스 엠브이오십 clean, 펜더 디럭스 리버브 복각으로 알고 있는데, 어, 그 앰프 스테레오 채널로 해서 꽂아놨고요. 지금 룸 리버브를 살짝 걸어놨습니다. 공간계가 없으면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네, 이 정도? 좀, 자, 저는 그 외에 effecting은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뭐 컴프라던가 뭐 그런 거 안 걸어놨고, 자, 우선은 얘도 사운드를 들려드렸고, 제 주력 어쿠스틱 기타인 그 야마 에스엘지 이백 에스, 얘는 프로들도 쓰는, 꽂아서 쓰는 데 있어서 아주 최적화된 그런 기타죠. 이거는 진짜 가격대가 뭐 얘랑 비교를 하면 안 되고 아주 훌륭한 기타입니다. 얘는 소리를 내야지 되는 기타인데, 자, 얘, 얘는 픽업이 아주 훌륭한 기타인데, 이 투맨의 그 slim body 어쿠스틱 기타의 픽업을 예를 들어 엘엘백 앤썸이나 뭐 피시맨의 괜찮은 픽업으로 바꾸면 아주 훌륭하게 쓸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얘는 그냥 소리 안 내면은 멍청한 소리가 나는데, 이런데 예, 오로지 픽업 꽂아, 푹 꽂아 쓴 기타라서, 네, 픽업만 좀 약간 괜찮은 기타랑, 그러니까, 어, 프로들도 쓰는 급이랑 일반적인 좀 이거랑 좀 픽업 사운드를 비교를 해드린 겁니다 지금. 까먹었다. 자, 아, 까먹었다. 죄송합니다. 하여튼 픽업 자체만으로는 이런 사운드의 차이가 있고, 얘는 이래저래 좀 손 좀 보고 만지면은 아주 쓸만하고 훌륭한 기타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넥감이나 그립감도 뭐 아주 뭐 저렴하다 막 이런 느낌보다는 나쁘지 않습니다. 충분히 쓸 수 있는 기타라 생각합니다. 하여튼 시청해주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이만.